반만년의 유구한 조선민족사에 중세 동방의 천년강국으로 뚜렷한 자취를 남긴 고구려. 넓은 영토와 발전된 문화를 가진 강대한 나라였던 고구려는 조선민족의 커다란 자랑입니다. 흐르는 세월과 더불어 고구려 시기의 유적 유물들은 역사의 이끼 속에 깊이 묻히고 민족이 겪은 수난의 시기마다에 외래 침략자들은 자랑스러운 고구려의 역사를 말살하고 왜소화하려고 책동했습니다. 그러나 강대한 국력과 찬란한 문화로 조선 민족사를 빛나게 장식한 고구려의 역사는 덮을 수도 지울 수도 없었습니다. 장구한 세월의 이끼를 벗겨내고 역사의 진실을 밝혀내는 탐구의 길에 모든 것을 바쳐가는 역사가들 속에는 김일성 종합대학 역사학부의 고구려 역사 전문가들도 있습니다.
우리 민족의 역사에서 가장 강하였던 고구려 시기 역사를 연구하는 것은 우리 역사학자들이 중요한 그 문제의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어, 지난 시기 우리 고고학 강좌에서는 단군 조선 시기 역사와 함께 고구려 역사 연구의 그 중심을 두고 어, 사업했습니다. 여기서는 우리 전 강좌장이시었던 최희국 선생을 중심으로 해서 우리 연구 집단이 수많은 고구려 유적들을 발굴하고 연구해서 큰 성과들을 일으켰습니다.
최희국 박사는 민족의 어버이이신 위대한 김일성 주석님의 직접적인 가르치심을 받으며 한생을 고구려 역사 연구에 바친 조선 역사학계의 원로이며 권위 있는 고구려 역사 전문가였습니다. 그는 고구려의 시조 동명왕릉을 비롯한 수많은 역사 유적들을 발굴 조사하고 연구를 심화시켜 고구려의 건국 과정과 국토 통일을 위한 고구려의 남방 진출 과정, 고구려가 수도를 평양으로 천도한 역사적 사실 등 동서 육천리, 남북 오천여리를 차지하였던 고구려의 강대한 국력에 대하여 구체적으로 보여주는 여러 권의 저서들을 집필했습니다. 수천 년 전에 사람들이 남겨놓은 흔적과 역사 문헌들을 통해 당대 사회의 면모와 사람들의 생활 세태를 투시해 보아야 하는 역사 연구는 정치, 경제, 문화 일반에 대한 깊은 지식과 함께 현대 과학기술에 대한 폭넓은 지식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또한 고요한 서지에서의 사색만이 아니라 옛사람들이 살던 곳곳에 대한 진지한 답사와 힘겨운 발굴 과정을 동반해야 하는 것이 역사 연구입니다.
누구나 쉽게 들어설 수 없는 그 길에 민족에 대한 뜨거운 사랑을 안고 한생을 바친 최희곡 박사는 자기 한생에 다하지 못한 고구려 연구를 다음 세대에 부탁했습니다. 강대했던 고구려에는 외래 침략자들의 침략을 막아내기 위한 군사적 요충지로 이용된 성곽이 천여 개나 있었다. 그것을 다 발굴 조사하고 후손들에게 선조들이 지녔던 애국의 넋을 알려주고 싶은 것이 나의 소원이다. 이제는 연로한 나를 대신하여 젊은 동무들이 이 일을 맡아달라. 당시 혈기왕성한 제대군인 대학생이었던 남일영 박사가 바로 스승의 절절한 당부를 받아하는 새 세대들 중에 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스승의 당부대로 역사 연구의 첫걸음을 조선의 서북부 지방에 있던 고구려의 옛 성곽들에 대한 현지 조사로부터 시작했습니다. 고구려의 옛 성토와 성돌을 찾아 험준한 산발을 오르내리는 현지 답사의 길에서 귀중한 청춘 시절이 흘러갔습니다. 단란한 가정을 멀리에 두고 귀여운 아들의 첫돌 생일도 한 장의 전보로 축하해주며 역사의 흔적을 찾기 위한 고심참담한 편답의 길에서 그는 오십여 개나 되는 고구려 시기의 성곽들을 발굴 조사하게 됐습니다. 수년 세월의 그 과정에 그는 유리한 자연지리적 조건을 이용해서 나라의 전연에서 정심 깊이에까지 배치되었던 고구려의 성곽 분포 정형에 대하여 자기 눈으로 직접 확인했으며 수도성 방위를 위한 성방어 체계를 튼튼히 구축하고 전국을 하나의 요새로 만들었던 고구려 사람들의 설기와 재능을 깊이 절감하게 됐습니다. 고구려의 옛 성벽을 직접 만져보며 거기에 스며있는 있는 냄새도 한껏 들이켜보는 그의 눈앞에 장검을 높이 쳐들고 달리는 용맹한 고구려 기마군사들의 모습이 생동하게 안겨왔습니다. 그 체험과 환희를 안고 집필한 저서가 중세 우리나라 서북지방의 성방어 체계였습니다. 그 후에도 그는 고조선의 수도성이었던 청암동 토성과 고구려의 수도방위성이었던 대성산성 등 수십 개의 성곽 유적에 대한 발굴조사와 연구를 진행했습니다. 스승에게 이끌려 떠났던 역사 연구의 길에서 그는 자기 민족과 조국에 대한 열렬한 사랑이 없이는 참다운 역사학자가 될 수 없다고 한 스승의 말속에 담겨진 참뜻을 새겨안게 됐습니다. 세월은 흘러 어느덧 인생의 이른 고개에 이른 남일영 박사는 학계에 권위 있는 고대 고구려 성곽 전문가로 널리 알려졌으며 지금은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고고학회 부위원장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도 우리 그 고구려 역사 연구에서는 그 큰 성과들이 있었습니다. 평양시 대동강 기슭에 자리 잡고 있는 그 청암동 토성에서 단군 조선 시기 성벽과 함께 고구려 시기 세 번 쌓았다는 어, 그 성벽을 발견했고, 그리고 서부 지역 건축지에서는 그 고구려 시기 건물터가 새롭게 발견됐습니다. 여기서 중요하게는 이 건물에 그렸던, 건물벽에 그렸던 건물 벽화가 새로 나온 것입니다. 이것은, 어, 이것을 이제 보면은 이제 금분으로 그리는데, 이것은 바로 청암동 토성이 단군 조선 시기뿐만 아니라 고구려 시기에도 중요한 성으로 이용되었다 하는 것을 새롭게 밝혀내게 되었습니다. 이뿐이 아닙니다. 어, 그 평양시 만경대 구역에 있는 서산성에 대한 발굴을 진행해서 어, 이제 이 성이 어, 평양성을 쌓을 때 같이 쌓은 성이고, 군사적으로나 지형학적으로 보면 평양성을 방어하기 위한 보조방위성이었다 하는 것을 새롭게 밝혀냈습니다.
학계에 널리 알려진 고구려 역사 전문가들 속에는 고구려 유물에 대한 깊은 조예를 가지고 있는 리광희 박사도 있습니다. 자그마한 흔적을 분석하여 사건의 진면모를 밝혀내는 과학수사원 마냥 천수백여 년 전에 사람들이 남긴 자그마한 유물을 통해 당대 사람들의 재능과 사회 발전의 면모를 밝혀내는 연구에서 그는 많은 성과를 일으켰습니다. 그는 저서 고구려 유물 연구에서 고구려 시기의 유물들을 구체적으로 분석했으며 민족문화 발전에 빛나는 전통을 창조하고 동방문화를 꽃피우는 데 크게 기여한 고구려의 우수한 문화 발전 역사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서술했습니다.
에, 최근 우리는 남포시 온천군에서 고구려 시기의 소금 생산 유적을 발굴했습니다. 에, 소금 생산 유적에서 나온 그 질그릇 그 유물의 연대를 그 판정해 본 데 의하면 사 세기 중엽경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유적의 연대를 사 세기 중엽으로 어, 규정하였습니다. 예, 발견된 유적과 유물의 그 구조와 형태, 예, 종류 이런 것들을 깊이 연구해 본다면 예, 당시 사람들이 일 차적으로 바닷물을 끓여들여서 웅덩이에 놓은 다음에 식물의 재를 가지고 일차적으로 농축을 하고 그것을 다시 네모난 가마에 넣어서 끓이는 방법으로 소금을 생산했다는 것을 알 수 있게 되었습니다.
남포시 온천군에서 발견된 소금 생산 유적에 대한 연구 사업을 통해서 우리는 고구려 시기의 소금 생산 기술의 발전 정도와 우리나라의 소금 생산 기술 발전 역사에 대한 연구에서 큰 전진을 일으키게 되었습니다.
옛 고구려 사람들이 남긴 고구려 무덤들은 크고 작은 돌로 만든 다양한 묘실 구조와 풍부한 벽화 내용을 가지고 있어 당시 높이 발전했던 고구려의 과학과 문화 발전의 면모들을 생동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평양 일대를 중심으로 수많이 분포되어 있는 고구려 무덤들에도 민족의 슬기와 재능을 찾아 고심분투한 역사가들의 발자취가 무수히 새겨져 있습니다. 리영식 박사도 수십 년간에 걸치는 고구려 무덤에 대한 연구 역사를 가지고 있는 관록있는 고구려 역사 전문가입니다. 그는 고구려 무덤의 분포와 종류, 특징, 우수성, 변천 과정, 주변 나라들에 준 영향 등에 대하여 구체적으로 연구했습니다. 특히 그는 세계 문화유산의 하나로 등록됐으며 조선민족의 자랑으로 널리 알려진 고구려 벽화 무덤의 분포 지역을 밝히고 인물 풍속 그림, 장식무늬 그림, 사신도의 변천 과정, 무덤 벽화를 통해 본 고구려의 발전된 문화 수준에 대하여 깊이 있게 논증했습니다.
우리는 최근에 평양시 대성구역 대성동에서 고구려 시기의 무덤떼를 새로 조사 발굴했습니다. 이 대성동 고구려 무덤떼는 고구려가 사백이십칠 년에 평양으로 수도를 옮기기 이전 시기부터 사용하던 그러한 그 무덤떼였습니다. 이 대성동 고구려 무덤떼에서는 이렇게 무덤에 묻힌 자의 그 등급과 그리고 그 관직, 재산 소유 정도에 따라서 여러 가지 그 규모와 형식을 보여주는 그러한 무덤떼들이 많이 조사 발굴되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 대성동 무덤떼에서 고구려 무덤 벽화가 있는 무덤이 그 알려진 것입니다. 이 대성동 그 고구려 무덤 벽화에는 이 무덤 벽면에 이렇게 사신도와 같은 환상적인 동물을 그린 이런 그림이 그 남아 있었습니다. 이 대성동 무덤떼에서 이렇게 적지 않은 유물들이 알려졌는데 그 중에서 가장 그 이렇게 진귀한 것이 이 고구려 시기에 만들어 사용한 고구려 금귀걸이와 그리고 칼집에 붙였던 장식용 칼 두 개가 알려진 것입니다. 이 고구려 금귀걸이는 예, 다른 고구려 시기 무덤들에서 나온 금귀걸이와 형태나 그리고 장식주법이 아주 유사한 그러한 유물로서 당시 고구려 사람들이 이런 금속 가공 기술의 높은 발전 면모를 잘 보여주는 겁니다. 예, 이 장식용 칼 두 개 역시 그 해당 시기에 신라나 가야에서 알려진 그러한 장식용 칼과 그 형태가 같은 것으로서 우리 민족 문화의 공통성을 보여주는 데서 아주 귀중한 그런 자료입니다. 이 대성동 무덤대에서 알려진 이러한 유물들을 통해서 이 고구려의 문화 발전 면모가 아주 높은 수준에 있었다는 것, 그리고 또 이 고구려의 문화가 동족의 나라들이었던 백제나 신라, 가야의 무덤에 아주 큰 영향을 주었다는 이러한 사실들을 잘 알 수 있습니다.
줄기차게 흐르는 민족의 역사 속에서 관록있는 고구려 역사 전문가들의 손길에 이끌려 역사 연구의 대가 또다시 이어지고 있습니다. 열렬한 민족의 조국애를 안고 탐구의 길에 한생을 바쳐가는 역사가들에 의해 밝혀지는 천년강국 고구려의 역사는 그 후손들에게 커다란 민족적 긍지와 자부심을 안겨주고 있습니다.